와, 진짜 실하다 이거. 짠! 좋네 오늘.
언제 뽀로로 주스네?
아니 그래서 나랑 왜 결혼했냐고.
조건 없는 사랑. 앞으로도 말 좀 잘 들어라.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겨울을 맞아 겨울하면 저희 가족이 꼭 먹는, 뭐라고? 네가 먼저 공개를 해버렸네. 오늘은 아들내미가 어제부터 노래를 부르던 홍게를 사 먹을 건데, 대구는 굳이 영덕이나 울진까지 먹으러 갈 필요가 없습니다. 오늘 아주 맛있는 홍게를 포장할 장소는 바로바로 어딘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지? 바로바로!
오늘 아들내미와 함께 홍게를 포장할 곳은 바로바로 매천시장입니다. 매천수산시장, 농수산시장인데 여기는 매천수산시장입니다. 여기서 한번 홍게를 맛있게 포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자 아들. 야, 겨울에 맞게 이런 굴, 제철 굴, 가리비. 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홍게 좀 살라는데 저 안쪽에 거 괜찮은 거 있어요?
네. 있어요.
홍게 요새 얼마씩 해요?
제가 일단은 물에 건더기 박스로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게 박스 하시면 요거 10마리가 이런 거 8만원짜리 있어요. 싸고 좋은 거는 요런 거 이제 10마리 해갖고 이런 거 이제 5만원짜리. 작아도 살 많이 쳤는데.
그러면 그래도 혹시 쟤네 건지면은
그런 거 이제 한 마리 한 15,000원.
그래도 맛있겠네. 쟤네들 <laughs> 더
살은 쟤들이 더 많이 찼죠. 왜냐하면 제가 직접 살 찾는 거 던져드리기 때문에.
저거 괜찮은 걸로 10마리 주세요. 대게 같은 건 얼마씩 해요?
국산 대게 있는데 러시아 대게는 지금 많이 비싸고 국산 대게는 다리 살은 좋은데 장은 좀 약해요.
네.
이런 거 이제 8마리 해갖고 이런 거 이제 15만원짜리.
사장님, 저희는 요새도 딴 데 고민 없이 무조건 그냥 여기로 옵니다. 그냥 저번에 그때 가을에 주신 꽃게도 살 엄청 많던데요.
예. 이번 꽃게가 진짜 좋았어요. 요렇게 계산도 안 돼요. 15만원 계산할게요.
알겠습니다. 저 이거 우리 거 이거 봐. 이렇게 다 쪄주시는 거야. 이렇게 해서 우리 먹을 수 있게 다 깨끗하게 해주시는 거야 이게. 갔다 오자. 저 엄마한테 가자. 자, 여기서 좋은 점은 이렇게 피까지 다 빼서 20분만 기다리면 쪄서, 그것도 이제 열기 식지 않게 비닐 묶어서 스티로폼 박스에 다 해서 주기 때문에 집에 가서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아주 뜨끈뜨끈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20분 뒤에 저는 찾으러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홍게든 대게든 랍스터든 뭐든 사면 따로 이제 찜비 없이 쪄서 바로 들고 가서 먹을 수 있게 포장을 해줍니다. 저는 오늘 이 맛있는 홍게와 함께 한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집에 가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포장해온 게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홍게.
비오가 커팅식 했지?
와, 가리비 서비스까지. 이게 보일지 모르겠지만 아직도 연기가 나. 와, 오 뜨거워. 다리 굵기 봐. 한번 저희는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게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라고 해.
미리 소주 한잔 따라 놓고, 일부러 물 안에 들어있는 거 사니까 실하긴 실하다, 게 자체가.
아니라고 해. 잘못했게.
어.
아빠, 내 건 언제 뜯어줘?
자, 지금 뜯어줄게.
지금 앉아지요.
저 우선 집게 다리부터 줄까?
어, 그래. 나는 아이스크림처럼.
어잉.
어? 아?
숟가락 좀 갖고 와줄 수 있어? 아빠 앞에.
제빵.
맨날 가는 여기가 좋은 게, 오, 잘 깠는데.
아이스크림.
아빠 실패했다.
엄마 해줄게.
근데 살이 너무 많아서 실패다. 짠!
응.
아, 짠!
엄마 싫어, 엄마 이제.
가. 좋네, 오늘.
우리 뽀로로 주스네. 엄마, 우리 뽀로로 오렌지로 돼 있네.
원래 아빠가 냉장고에 넣으셨나봐.
오렌지 짠하자.
오늘 하루도 놀러가서 고생 많으셨습니다. 짠! 짠!
아이스크림! 지워, 아이스크림.
고맙습니다.
저는
네.
블루베리 토 아이스크림 줘.
으아! 튀겼어! 다 튀겼어!
처먹나? 게 처먹나?
남편이 게를 처음 사줘가지고.
그럼 내가 이때까지 사줬던 거는 뭐 맛살이가. 근데 여기서 먹고 나서 진짜 안 짜서 너무 좋다.
근데 자기 원래 이런 해산물 안 좋아했지 않나?
걔는 원래 어릴 때부터 엄청 좋아했는데.
아이스크림 주문.
그래. 못 먹어봤다며.
아닌데. 다른 집이랑 제 집 가서 쪄먹고 있겠는데.
더 비싼 거 먹었네.
우유 아이스크림 주문.
사실은 그게 처음이자 마지막이었어.
우리 홍게는 처음 먹어?
왜 가노? 니 이때까지 먹은 건 뭔데 그러면 매년? 니 꽃게도 먹고 홍게도 먹고 맨날 먹거든.
그런가?
그런가? 니 이제 냉동만 먹어라 니는. 자, 우선 몸통 한번 까보자. 와, 와, 안에 깨끗하다. 색깔 깨끗하다. 이거 봐라.
이거 우리
와, 진짜 실하다 이거. 와,
아빠 고개는 왜 아이스크림이 안 지죠?
만들어 드릴게요.
아이스크림
아빠는 이 크리미한 몸통.
짜잔, 네 개야. 찌찌.
아,
나 찌찌 보여주고 싶어.
반쪽알이 아이스크림이야.
오늘 자꾸 왜 이렇게 못 만들어?
그러게 이거 만드는 것도 원래 내가 니한테 가르쳐주지 않았니?
게살 먹는 것도 내가 그줬지. 어제 뭐 이런 것도 못 먹어보고 다니더만 뭐 연애 시절에는. 솔직히 내가 사줘서 먹었잖아. 대게도 홍게도. 맞나 아이가? 자기 오늘 이거 바로 버리고 올까지?
아, 묻혀서 찌찌 있다.
왜 이럴 때만 말투가 착해?
봐봐.
야!
혹시 당신이 끄트머리 버리니?
엄마 나가자.
어.
뭐 하는 짓이야? 돈 많아?
나가서.
와, 완전 진짜 안 짜고 맛있다.
짜면 바로 물리는데, 그치?
나 몸통 퀄리티도 보면은 딱 좋잖아. 딱 냄새나는 이런 게 없잖아, 얘.
맞아, 맞아. 아유, 연애 때 이런 거 한번 못 먹어봐갖고 사주이 막 입맛만 좋아져가. 아유, 고맙다 해라.
아, 고맙긴 고맙지. 근데 오늘 좀 당황스럽네. 갑자기 훅 공격을 들어올 줄은 생각도 못했네. 자, 이제 유튜브 편집을 더 열심히 하겠어.
응. 왜?
갑자기 뭐 허접한 조회수지만 조회수도 나왔지, 구독자도 올라가지. 어쨌건 간에 나를 봐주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더 열심히 빨리빨리 해야지.
그리여.
내가 좀 했지. 제일 후회하는 게 집안일 열심히 하고 이게 지금 제일 후회스럽다고.
시비 걸지 마. 내가 했지?
하필 왜 내 바빠 죽는데 그때에서 갑자기 한다 하는데. 딸내는 뭐 하는데? 그 낮에 하라고 사람 없을 때 누가 뭐라 했나 뭐. 아니 운동을 하지 마 그러면.
아, 진짜 이틀밖에 안 남았다. 새해 맞이 계획 있나? 다짐 있나? 뭔데?
선정민 성격 고치기.
와, 내 같은 사람이 어딨노? 그 엘리베이터에서 아주머니하고 부부께서 내리면서 와, 저렇게 아빠를 좋아하는 애들도 있구나. 완벽하잖아. 그냥 봐도 얼마나 내가 따스해 보이고 평상시에 잘해 보이면은
뭐 애들이 착한 거다 생각할 수도 있는 거지.
그 애들이 착하려면 아빠하고의 관계가 좋아서 되는 거지. 새해 맞이 다짐할 게 뭐가 있지?
그런 거 말고 버킷리스트.
버킷리스트, 유튜브 스타 되기.
난 다짐을 했어.
뭐, 날 버리는 거.
새해 때. 아, 그건 늘 꿈꾸는 거다. 자, 선물.
주사위.
먹을 수 있는 거다. 여기 나 우방에서도 우방 우리 때 우방이었네.
나이 들통나게 하지 마. 우리 젊은 사람으로 살자.
뭐 액면가가 네가 봤을 때 젊은 사람.
내가 어리고 예쁜 여자랑 결혼했을 수도 있잖아.
어쨌든 못했잖아.
예쁜 건 맞지?
아, 고마워. 그리고 수영 다닐 거야.
시집 오기 전에 진작 배우지 뭐 하는 거야?
카메라 켜져 있어갖고 할 말 못할 말 다 해도 되나?
해라. 욕만 하지 마라.
응, 알아서 편집해주겠지 니가.
나 욕쟁이 할망구랑 결혼한 거야?
결혼 전에 다 해와. 네 혈압약하고 네 병원비는 어쩔 건데 니.
결혼하고 남편 몸 관리 못하고 뭐 했노?
내가 해줘야 되나? 나이가 몇 살인데 내가 해줘야 되나?
야, 근데 오늘 왜 우리가 10마리를 못 먹냐? 원래 10마리 사면은 맨날.
난 이제 한 달 넘었는데?
아, 진짜.
어. 자기는 왜 나랑 결혼했어?
이 세상에 내 눈에는 여잔 당신밖에 없으니까.
왜? 아니 여자라니.
예쁘니까.
아니 입만 열면 거짓말이네 이거 진짜. 나는 첫 연애지만 자기는 아니잖아.
천년에
아이 이거 엄마 고등학교 때 사귄 거는 사귄 것도 아니지.
입만 열면 거짓말이네, 니도.
왜 나랑 왜 결혼했어? 난 그게 궁금했어. 맨날 그렇게 못 잡아먹어서 안달 났는 사람처럼 욕하는데 나는 궁금했어.
그러다 지금 니는 뭐 내 못 잡아먹어서 한달 아이가.
아니 네가 나한테 시비를 거니까 가만히 있는 사람이 가만.
왜 그거를 내가 시비를 걸어서 생각을 하지?
네가 다 왜 엄마가 아빠한테 화를 내?
네가 나에게 시비를 건 걸 수도 있잖아.
아빠가 엄마한테 화를 내?
아빠!
네 유치원 방학이고 뭐 내일 유치원 가라. 예시를 들어봐. 왜 내가 화를 냈는지 한 답변을 해주면 되잖아.
지금도 내려고 드렁드렁거리네.
네가 말은 그렇게 해서 내처럼 집 밖에 모르는 남자가 어딨노 솔직하게.
근데 그게 좋아서 나는 결혼했어. 그러니까 내가 궁금하다고.
이게 제일 중요한 거지. 니는 이유 있는 사랑이었지만 나는 이유 없는 사랑 아이가. 조건 없는 사랑.
나를 그렇게 사랑하는 놈이 진통을 하고 있는 마누라 냅두고 지 혼자 친구 불러가지고 뷔페 먹고 오냐고.
그 친구가 네이처맨.
내가 늘 말했지, 어? 아, 네이처맨이랑 둘의 사랑을 나로 인한 위장막으로 가리지 말라고. 자, 됐다. 차야, 차야. 말하지 마라.
아니, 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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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라. 이런 식으로 해서 내를 이상한 사람 만들고 좀 있으면 또 어찌 보면은 강아지 키우고 같이 뭐 이렇게 하면서 그런 마음이 특히 더 들었던 것 같다.
아, 개 키웠어. 안 됐었네, 정말.
근데 그 개도 나는 안 산다 했대. 네가 산다 했대. 내가 처음으로 제대로 돈 벌어갖고 어린 나이에 백화점 가서 가방 한 개 사자 이랬더만은 다 됐고 반월당 가서 개 한 마리 사자고. 그럼 누구 집에서 키우지? 왜 내 사는 집에서 키우는데?
아니, 나는 그렇게 가계부 쓰는 게 너무 인상적이었어. 남잔데. 지금 말로는 약간 야, 와, 진짜 쌉쟁이구나. 약간. 나는 다르지. 나는 완전 피니까.
널 만나고 그게 없어졌어. 돈을 뭐 갖다 계획적이긴 개뿌리.
나는 약간 동갑을 약간 어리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근데 동갑인데도 되게 약간 오빠 같은 그런 모습이 있는 것 같아서 좋았지.
그러면 앞으로도 말 좀 잘 들어라.
아니, 근데 살아보니 그게 아니더라고. <laughs> 역시 인생은 파란만장해. <laughs>
내가 근데 늘 말했지, 선택은 네가 했다.
지금
자라, 엄마가 너 아빠 닮았대.
아니야.
아니야.
그거는 나는 인정. 자기만큼 애들 잘 보고 잘해주는 아빠는 없다.
유튜브 각이 안 나오긴 하는데 이 멘트는 꼭 살려야지. 게가 너무 많아서 먹다가 우선은 2차로 넘어가겠습니다. 여기가 어디냐면 매천시장이 일성수산인데 제가 한 3년 이제 4년 다닌 것 같은데 보통 가면 어디는 막 처음에 왔을 땐 좋았는데 다음에 실망하고 이게 많은데 여기는 늘 평균이, 그러니까 평준화가 돼 있는 맛이나 퀄리티가, 그리고 가게마다 쪄주는 곳이 다른데 이 집만 쪄주는 거는 아닐 것 같긴 한데 쪄주시는 분들도 엄청 친절하고 피 빼고 이런 거 대충 하는 거 없고, 여기는 좋은 게 가격도 제가 잘 안 물어보는데 오늘 솔직히 아까 물어보긴 했는데 안 물어보는 이유가 그분들도 분명히 나름의 적정 가격이 있을 거라고. 물론 내가 더 비싸게 주고 살 수는 있지만 맛있게 먹고 다음에 갔을 때 또 좋은 퀄리티를 유지하는 거, 지금 이 집이랑은 그렇게 유지해오고 있는 집이라서 꼭 추천드립니다. 어쨌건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고 더 이상 제가 봐서는 내한테 도움될 내용이 없는 것 같고 마지막 짠하고 남은 어묵에 소주 이거 말고 남은 게 다 먹고 저는 오늘 하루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제가 만약에 열받으면 조용하게 몰래 와이프 얼굴 공개해버리겠습니다.
그럼 나중에 기대하시는 거 아니가?
수고하셨습니다.
욱하는데.
제일 재밌었다. 오늘 중에 제일 재밌었다.
까! 까!
자, 니 꺼져! 스탑 눌러줘!
유튜브 제발!